오늘은 인상에서 머리만큼 중요한 눈썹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, 일단 여기 한번 왼쪽은 밀어놨거든요. 일자 눈썹으로. 이쪽은 되게 지저분하죠? 원래는 한 이, 삼 일마다 한 번씩 밀었는데 막 귀찮고 머리도 기르고 이러니까 어차피 여기 안 보이니까 그냥 지금 한 기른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자른 것 같아. 되게 깔끔하죠? 여기는 막 지저분해 이런데. 눈썹 다듬을 때 요 기계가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눈썹 다듬는 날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거는 그냥 자동이니까 그냥 갖다 대면은 밀린 바리깡처럼 밀리니까 되게 편하더라고. 이쪽을 한번 다듬어 볼게요. 요 밑에부터 다듬을 거거든요. 여기가 제일 일 순위야, 일 순위. 여기만 다듬어줘도 되게 깔끔해 보여. 잘 이렇게 빗어주고, 자, 과감하게 밑에만 다듬어도 되게 깔끔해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위에 여기 산, 대부분 여기 산 부분을 많이 안 자르거든요. 그냥 잔털만 이렇게 다듬지. 근데 완벽한 일자 눈썹을 하기 위해서 산을 다 잘라버릴 거야. 그냥 인정사정 없이 갑시다. 여기 밑에보다 위에를 조심해야 돼. 천천히. 진짜 일자를 딱 맞추려면은 자를 때 무표정으로 가다가 살짝 미간을 찌푸려서 일자를 더 만들어주는 거야. 완벽하게. 완벽하게 일자가 될 수 있도록. 이게 바로 일자 눈썹이야. 인상 찡그려 주고, 자, 어느 정도 이렇게 됐는데 요 다음에는 뭐다? 요 길이. 여기도 길이 살짝 다듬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이 위로 솟구치기 때문에 눈썹 길이를 다듬을 때 살짝 이렇게 눈썹들을 올립니다. 그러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들 있죠? 이렇게 자르는데 여기 있는 대부분 사람들이 숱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반 이상은 길이를 안 다듬어요. 저는 보통. 자, 길이를 다듬으면은 여기서 살짝 들어서 튀어나온대. 이 앞부분, 앞대가리 딱 여기까지만 잘라. 아주 일자 괜찮죠? 자, 이렇게 눈썹을 다듬으면은 여기가 선명해 보인단 말이야. 눈썹이 진해 보여. 헤어스타일만큼 눈썹도 이제 중요하다.